열왕기상 12장 25절로 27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된 여로보암은 제일 먼저 세겜의 수도를 세웁니다. 솔로몬의 건설 노역 때문에 나라가 갈라졌지만 여로보암도 수도를 세우면서 그의 사역을 시작하죠. 세겜과 므낫세 지파 지역으로 예루살렘 북쪽에 위치하며 여호수아 이후에 계속해서 종교, 정치 중심지였기 때문에 왕정의 정당성을 갖추기에 적절한 곳입니다. 그는 브누엘까지 가서 그곳에도 성을 건축하는데 브누엘은 요단 동편 지역으로 얍복강 근처에 위치하며 예전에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던 곳으로 전통적으로 거룩한 곳으로 여겨진 도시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요단 동편 지역과도 강하게 결속했음을 의미하죠. 이렇게 정치적으로 자신의 왕권을 강화해가던 여로보암은 한 가지 어려움에 부딪힙니다. 르호보암이 자신의 왕권을 무너뜨리고 다시 다윗 왕가가 전체 이스라엘을 다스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할 만큼 심각한 어려움이 있었는데 바로 예루살렘 성전 문제였죠. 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 분리되어서 두 왕이 각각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리고 있지만 신앙적으로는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만이 합법적인 제2 장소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도 제사를 드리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으로 와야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는 상황이 발생한 것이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여로보암은 왕권에 대한 위기의식을 느꼈습니다. 그는 백성들이 솔로몬이 지은 예루살렘 성전을 자주 다니면서 유다와 다윗 왕가에 대해 호의를 갖게 되고 다시 다윗 왕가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면 이들이 반역을 일으켜 자신을 죽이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했습니다. 여로보암은 11장 38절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과 율법을 잘 지키면 견고한 집을 세워주겠다고 하신 약속을 믿지 않았습니다. 왕권을 주시고 왕권을 유지시키시는 것은 하나님 주권에 달린 문제인데 여로보암은 자신의 왕권이 백성들 마음에 달린 것으로 생각해서 염려하고 두려워한 것이죠. 28절로 30절입니다. 여로보암은 왕권을 지키기 위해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서 산 다윗의 길을 택하지 않고 어리석은 방법을 택합니다. 그는 신하들과 의논합니다. 우리말에서는 이에 계획하고 라고 번역해서 여로보암 혼자 계획처럼 보이지만 직역하면 왕은 자문을 받았다입니다.
그는 이 문제에 대해서 신하들과 상의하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백성들에게 금송아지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 신이라고 소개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에는 충분히 많이 다녔으니 이제는 그만 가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여로보암은 금송아지를 여호와로 소개합니다. 그는 다른 신을 섬기기 위해 금송아지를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금송아지를 자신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여호와의 형상으로 생각하고 만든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든 것은 이 계명을 어긴 범죄입니다. 금송아지는 고대 근동에서 바알신이나 아피스신을 상징하기 때문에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여호와의 보좌나 발등상을 의미하는 언약궤를 대신해서 만들었다고 주장하여도 백성들은 금송아지 형상을 여호와 형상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종교는 더는 여호와 종교가 아닌 이방 종교와 혼합된 우상숭배가 되죠. 이렇게 여로보암은 광야에서 아론과 백성들이 지은 어리석은 우상숭배의 죄를 백성들로 하여금 다시 저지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금송아지들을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두었습니다. 베델은 이스라엘 남단에 있는 종교적으로 유서 깊은 도시로서 야곱이 사다리를 왕래하는 천사를 만난 곳이죠. 단은 이스라엘 최북단으로 북쪽 변방에 있는 사람들이 예배드리러 오기에 용이한 곳이기 때문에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여로보암의 처사에 대해 화자는 이 일이 죄라고 선언합니다. 백성들이 단까지 다니며 경배했다고 하는데 이것은 이 일로 백성들도 죄를 짓게 되었다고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 여로보암을 광야 시대의 모세, 아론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초반 여로보암은 왕의 살해 위협을 피해 애굽으로 도망가서 살다가 백성들의 부름으로 이스라엘로 돌아와 르호보암 폭정에서 백성들을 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모세와 유사하죠. 하지만 백성들의 눈이 무서워 금송아지를 만들어 백성들로 하여금 죄에 빠지게 한 것은 아론 모습과 유사한데 그는 아론과 동일하게 금송아지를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해낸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끔찍한 죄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금송아지를 만든 것을 언약 파기로 여기셨고 심지어 백성들을 모두 죽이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심각한 죄를 여로보암이 자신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 저지른 것이죠.
그러므로 이런 행동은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주신 약속을 파기하는 행동이며 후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31, 33절입니다. 여로보암의 죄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산당을 지었는데 하나님께서 신명기 12장에서 여호와께서 예배할 곳을 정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예배처소로 정하셨기 때문에 여로보암이 만든 단과 베델에 있는 예배처소도 산당들도 모두 여호와 율법을 어긴 것들이죠. 또한 그는 레위인이 아닌 일반 백성들 가운데서 제사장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레위인 가운데서 제사장을 세우라는 하나님 명령을 어긴 것으로 레위기 8장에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고 레위인을 특별히 하나님 것이라고 선언하면서 그들 가운데 제사장을 세우도록 하셨습니다. 레위인은 하나님 것으로 선언되었기 때문에 거룩한 존재죠. 그러므로 일반인을 제사장으로 세운 것은 첫째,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행위이고 둘째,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이 드린 부정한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없기에 죄가 됩니다. 그들을 우상숭배를 하는 베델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8월 15일을 절기로 정하여 유다 절기와 비슷하게 만들고 베델로 가서 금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죠. 레위기 23장에 따르면 성회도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유월절, 초실절, 칠칠절, 속죄일, 초막절 절기를 지키라고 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절기를 직접 정하시고 이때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라고 명하셨죠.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가능하면 1년에 3번 성전에 와서 얼굴을 보이라고 명하셨습니다. 이 명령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1년에 3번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제사 드리러 간 것이죠. 하지만 여로보암은 이것을 막기 위해 8월 15일을 절기로 정하고 이때 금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리게 만들었습니다. 여로보암은 여호와 대신 금송아지를 만들고 레위인 제사장 대신 일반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일반 신을 위한 산당도 만들면서 이스라엘 종교를 완전히 혼합주의로 만들었죠. 얼핏 보면 형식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유사합니다. 언약궤를 대신한 금송아지 우상, 일반인 제사장, 예루살렘을 대신한 베델과 단, 여호와의 절기를 대신하는 절기 등 겉으로 보기에는 여호와를 섬기는 것처럼 형식을 갖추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보면 모두 모든 것을 어긴 범죄입니다.
자신 편의대로 왕권을 위협하지 않는 방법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법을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즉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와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 방법, 절기들, 제사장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말씀대로 섬기는 것이 순종의 기본이기 때문이죠. 우리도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이 아니라 내 방식대로 나의 목적을 앞세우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이 문단에서는 신앙보다는 국경을 강화하다, 신앙보다는 왕권을 유지하다, 신앙보다는 유사 종교를 세우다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